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이제 시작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어제 예고했던 바처럼 오늘은 의무이행 확보수단입니다. 자, 문제가 오늘 문제 이겁니다. 다음 중 뭐라고 되어 있냐면 간접적인 의무이행 확보수단이죠. 그러면 간접적에 비교되는 게 뭐예요? 직접적 의무이행 확보수단이죠. 그러니까 직접적 의무이행 확보수단과 간접적 의무이행 확보수단을 찾아라 이 문제라고요. 그러면 제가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 했었죠. 보세요. 자, 우리 경찰이 A라는 사람한테 하명을 했습니다. 하명을 받으면 이 사람은 뭐합니까? 의무가 발생을 하죠. 근데 이 사람이 의무를 이행을 하지 않아요. 또는요, 의무를 뭐에? 위반해 버립니다. 그럼 의무를 이행하지 않거나 의무를 위반한 사람을 그냥 놔둔다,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죠. 그래서 우리 경찰에서 써버리는 방법을 뭐라고 한다고요? 의무이행 확보 수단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런 의무를 이행하지 않거나 의무를 위반할 때 써버리는 예 의무 이행 확보 수단을 우리가 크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우리가 이거 어떻게 보기로 했습니까? 첫 번째는 무슨 수단이 있다? 전통적인 수단이라는 게 있었죠. 전통적 수단. 두 번째가 무슨 수단? 새로운 수단입니다. 전통적과 여러분들은 새로운 수단을 구분하셔야 돼요. 근데 또 하나, 전통적 수단은 또 나눠가지고 두 개로 나눴죠. 뭐 있습니까? 기억해 보셔야 돼요. 첫 번째가 행정강제하고 뭐예요? 행정벌이라 그랬죠. 행정강제와 행정벌. 자, 행정강제는 목적이 행정강제는 과거입니까? 장래입니까? 장래 목적이죠. 얘는요, 장래를 향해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상대방의 신체나 재산 등의 실력 행사하는 거예요. 반대로 행정벌은요, 다른 말로 경찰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행정강제, 경찰강제, 행정벌, 경찰벌 똑같다 그랬잖아. 그럼 행정벌은 과거에 잘못한 사람 뭐 한다? 처벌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장래 목적이고 얘는 과거에 잘못한 사람 처벌 목적이라는 게 다르죠. 근데 이 행정강제는 우리가 또 나눕니다. 또 나눠가지고 상대방이 의무를 이행 안 하니까 들어가는 거 뭐라 그래요? 강제 집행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얘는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때 들어가는데 의무 불이행과 상관없이 너무 긴급하니까 그냥 훅 들어와 버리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이걸 즉시강제라고 한다 그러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틀을 그려야 돼. 됐죠? 그 다음에 이 행정벌, 과거에 잘못한 사람 처벌인 행정벌에는 또 나와가지고 과거에 잘못한 사람한테 형벌 때리는데 형벌. 음주운전하는 사람한테 형벌 때리잖아요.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이걸 행정형벌이라 그래요. 두 번째가 뭐예요? 자, 과거에 잘못한 사람한테 과태료. 과태료 때리는 걸 뭐라고 합니까? 이거를 행정질서벌이라고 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거 말고 이제 모르는 건 다 모르는 건 다 그냥 새로운 거예요. 모르는 건 그냥 다 새로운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는 강제집행은 긴급할 때 들어간다고요. 강제집행은 상대방이 의무이행 안 하니까 의무이행 안 하는 건데 의무이행 안 할 때 들어간 강제집행에는 또 우리가 네 가지가 있지. 이 안에도. 첫 번째 뭐 있습니까? 대집행. 그래서 질문 여러분들 대집행은 무슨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때 들어가는 겁니까? 대체적 자기 의무. 이행하지 않을니까 대신 해버리는 거죠. 행정청이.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예요? 두 번째가 이행강제금. 자, 이행강제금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 이거를 집행벌이라고 그래요. 집행벌. 상대방이 의무이행 안 하니까 돈을 때려요. 돈을. 강제금. 돈을 때리니까 상대방은요, 압박을 느껴 안 느껴? 느끼겠죠. 그래서 이행할 거라는 거예요. 돈을 막 때려가지고 압박까지 하게 만들어버리는 게 이행강제금, 집행벌입니다. 그 다음에 상대방이요, 돈을 안 내. 돈을 안 내니까, 돈 내야 되는 안 내니까 강제로 걷어내는 걸 뭐라고 합니까? 강제 징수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대집행이나 이행강제금, 강제징수라는 방법을 쓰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상대방이 의무이행 안 했는데 어려울 때 그냥 공무원들이 직접 가서 해버리는 거 뭐라 그래요? 이걸 직접강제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가 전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것들이 전통적 수단이고요. 여기 있는 거 빼면은 무조건 모르면 다 새로운 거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요. 자, 근데 우리는 이 문제보다는 여기 보시면 여기는 간접적과 직접적 문제 아닙니까? 간접적, 직접적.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도 이렇게 정리하세요. 대집행은요. 대집행은 이건 간접입니까? 행정청이 직접 합니까? 직접해. 그러니까 이거는 직접적입니다.
이건 직접이죠. 그 다음에 이행강제금, 여러분들 이행강제금은 상대방이 의무이행 안 하니까 돈을 막 때려. 그래서 돈을 막 때리니까 상대방은 돈 내기 싫으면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바로 직접 이행강제금. 이거는 그래서 뭐예요? 간접이에요, 간접. 행정청이 직접 하는 게 아니고 돈을 막 자꾸 때려가지고 압박까지 사게 만든다니까. 그 다음에 강제징수는 간접입니까? 강제로 걷어내는 거니까 직접입니까? 직접 걷어내죠. 행정청이 직접 걷어내요. 그 다음에 직접 강제도 뭡니까? 이것도 직접이죠. 그러니까 이 강제집행, 대집행, 이행강제금, 강제징수, 직접강제 중에서는 직접강제, 그 다음에 강제징수, 대집행 세 개가 일단 뭐예요? 직접적이야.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즉시강제 있죠? 즉시강제도 공무원들이 직접 훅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예요? 이것도 직접적이에요. 그럼 여러분 정리해 볼게요. 대집행, 그 다음에 강제징수, 직접강제, 그리고 즉시강제 이 네 개를 빼면 모든 거 다 뭐예요? 다 간접적이에요. 다 간접적입니다. 자, 그렇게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공부할 것은 전통적과 새로운 걸 구분합시다. 그리고 직접적에 뭐뭐가 있다고요? 대집행, 강제징수, 직접강제, 그리고 즉시강제 네 개 빼고는 무조건 다 간접적 하시겠죠. 이렇게 공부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제 문제를 가보시면 이행강제금, 집행벌, 간접적, 행정벌, 질서벌이든 형벌이든 간접적. 그 다음에 여기는 과징금, 모르는 거잖아. 모르면 다 간접적이라고. 그리고 이것도 간접적 이렇게 됩니다. 그럼 나머지 거는 직접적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문제를 조금만 우리가 수정해 볼까요? 이거를요, 이렇게 말고요. 전통적인 의무행 확보 수단은 몇 개인가, 이렇게 질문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자, 여기서 이행강제금은 뭐예요? 전통적이죠. 그리고 질서벌도 전통적, 대집행도 뭐예요? 전통적, 직접강제도 전통적, 즉시강제도 전통적. 근데 과징금은 여기 없잖아요. 관허사업도 없죠? 없습니다. 그리고 강제징수 뭐예요? 이것도 전통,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형태로 문제가 나오더라도 맞출 수 있도록 좀 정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의 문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은 이제 기본이 되고 뼈대가 되는 내용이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 꼭 틀을 여러분 직접 그려보시고요. 그리고 이게 전통적인가 새로운 건가, 그리고 직접적인가 간접적인가 꼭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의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는 즉시강제, 우리 경찰에서는 즉시강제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즉시강제 우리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높은 부분이기 때문에 즉시강제 문제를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너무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